예, 안녕하십니까. 새로운미래 책임위원 진예찬입니다. 일자리가 부족합니다. 취업을 포기한 대졸자가 사백만을 넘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없는 이유는 산업구조의 양극화와 극한 경쟁사회가 주된 원인입니다. 중소기업이 고용을 하고 성공하는 수평적인 산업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극한 경쟁사회는 피라미드형 사회구조에서부터 발생합니다. 입시 경쟁부터 완화해야 합니다. 우리의 정치구조도 산업구조도 모두 수직적입니다. 결국 묵은 사회의 패러다임을 바꿔야만 하는데, 사회의 기본 구조인 국회 독점 양당제부터 수평적인 다당제로 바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경쟁 산업 구조도 바뀌고 중소기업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수평적인 국회 구조, 산업 구조로 변화하기 시작할 때 일자리 문제도 저출산 문제도 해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다당제를 대표하는 새로운 미래에 적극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